지난달 미얀마 중부 만달레이 인근에서 규모 7.7의 강진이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사망자와 실종자, 부상자가 1만 명을 넘어가는 가운데 당시 지진 여파로 1000km 이상 떨어진 태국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태국 지진으로 크게 사색이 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이 또 무슨 짓을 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얀마 지진으로 인해 태국 방콕에서도 수많은 고층 건물들이 흔들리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건물이 순식간에 와르르 무너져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붕괴된 이 건물은 다름 아닌 짜뚜짝 시장 인근에서 건설 중이던 33층짜리 태국 감사원 청사였는데요. 이 건물은 2020년 착공되어 총 21억 바트가 투입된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당시 현장에선 태국인과 외국인 근로자 등 수백 명이 공사 현장에 투입돼 있었고 이 사고로 현재까지 최소 20명이 사망하고 100명 넘게 실종된 상태입니다. 이제 막 30%의 공정률을 기록하며 골조 공사까지 마친 상태였는데 지진이 발생하자 마치 모래성처럼 폭삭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붕괴 순간이 고스란히 담긴 영상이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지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방콕 다른 건물들은 심각한 피해를 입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이 건물만 흔적도 없이 붕괴됐는지 사람들의 의혹이 폭발했는데요. 이에 태국 총리는 방콕에는 수천 개의 건물이 있는데 왜 유독 이 건물만 붕괴됐는지 강한 의문을 제기하며 즉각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건축 전문가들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이건 부실공사의 정석이다. 중국이 공사를 맡았다. 해당 건물을 시공한 업체가 누구인지 조사하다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건물 공사를 맡은 곳이 중국 국영기업인 중국철도총공사 계열 건설회사 중철 19개 태국 현지 합작법인과 이탈리안 태국 개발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현지 매체 방콕포스트에 따르면 패통탄 태국 총리는 태국에 대한 국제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중국 건설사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태국 정부가 조사를 통해 부패 안전 문제, 품질 저하 등 중국 건설사의 문제가 확인되면 현재 진행 중인 인프라 프로젝트에 차질이 생기는 것은 물론 다른 중국 건설사들의 신뢰도에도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태국 정부가 향후 중국 건설사들이 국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은 당연하고 이는 중국 기업들이 전 세계 어디에서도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터지면서 전혀 뜻밖의 나라 한국이 소환되고 있다는데요. 지난 2023년 튀르키예에서 규모 7.8, 7.5의 연속 강진이 발생했을 때 21세기 최악의 지진이라 불릴 정도로 처참했던 이 참사 속에서 수많은 건물이 힘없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끄떡없이 버텨낸 건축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세계에서 주탑 간 거리가 가장 긴 현수교이자 가장 튼튼한 다리로 불리는 차나칼레 대교였습니다.
그리고 규모 7.8의 강진이 닥쳤을 때 그 결과는 극과 극이었습니다. 엄청난 강진에도 불구하고 이 다리는 금 하나 가지 않고 튼튼하게 버텨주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차나칼레 대교가 지진을 견뎌냈다는 사실을 처음 알린 건 중국이었다는 사실인데요. 튀르키예 지진 직후 중국 주북아일랜드 총영사관은 트위터에 차나칼레 대교 사진을 올리며 중국이 튀르키예에서 건설한 다리는 지진을 견뎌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글에는 심지어 차이나테크, 중국 기술이라는 해시태그까지 붙였습니다. 하지만 고어 진실이 밝혀지는데요. 이 다리는 중국이 아니라 한국 기업이 만든 것이었죠. 차나칼레 대교는 대한민국 건설회사 작품입니다. 한국 기업인 DALC와 SK코플랜트가 일본 기업을 제치고 공사를 따냈고 4년간 공들여 만든 최첨단 기술의 결정체였습니다. 이 다리는 주탑과 주탑 사이 거리가 2023m에 달하고 총 길이가 4.6km나 되는 다리는 63빌딩보다 높은 318m짜리 주탑이 지탱하고 있는데요. 현수교의 기술력 순위는 주경간장의 길이로 결정됩니다. 이전까지 세계 1위 현수교는 일본의 아카시 해협대교 주탑거리 1991m였는데요. K건설이 이 현수교를 완성하면서 24년 만에 세계 1위 자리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세계 최장 현수교 차나칼레 대교가 완공되자 튀르키예 북서부 차나칼레주에서 다르다넬스 해협을 가로질러 배로 1시간이나 걸리던 거리를 이 다리 덕분에 자동차로 5, 6분이면 도착할 수 있게 되었죠. 이렇듯 전 세계의 인정을 받은 한국 기술을 중국이 또 자신들의 업적이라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 주프랑스 중국 대사관 공식 트위터에까지 올렸는데요. 해당 게시글에는 많은 트위터 이용자들이 중국이 아니라 한국이 건설한 다리다, 그만 좀 해라, 부끄러운 줄 알아, 또 우기기 시작이냐 라며 프랑스어와 영어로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사실이 퍼지면서 중국 외교관들은 엄청난 망신을 당했고 한국은 의도치 않게 기술력을 전 세계에 홍보하는 효과를 누리게 되었는데요. 결국 같은 자연재해 속에서 중국 건설사의 건물은 흔적도 없이 와르르 무너진 반면 한국 기업이 지은 다리는 끄떡도 하지 않았다는 극명한 대비가 세계인의 눈앞에 펼쳐지게 된 거죠. 이번 미얀마 강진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가운데 한국 기술력의 위상이 다시 한번 입증되는 동시에 중국은 이번 사건으로 부실공사 논란과 함께 국제적 망신을 당하며 다시 한번 신뢰도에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애초에 태국 총리는 이 프로젝트에 한국 건설사를 추천했다고 하는데요. 정계 입문 전까지 친나왓 일가의 부동산 사업을 관리했던 그녀는 중국의 건설사에 신뢰가 없었고 한국 건설사에 대한 믿음이 컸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경제적 관계를 고려한 일부 관계자들이 중국 건설사를 밀어붙었고 결국 중국 국영기업이 공사를 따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 우리가 목격한 참사가 일어났죠. 사고 당시 건물의 공정률이 30% 정도라면 뼈대 공사는 마친 상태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소견입니다.
3월 31일에 사실상 구조 공사를 마친 상태였는데도 중국은 시공사 홈페이지에서 해당 건물과 관련된 모든 게시물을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사고 영상을 보면 건물 뼈대가 33층까지 도달한 상태에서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이 담겨 있어 시공상 결함이 분명하다는 것인데요. 현재 태국 정부는 이번 붕괴 사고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긴급 조사를 명령한 상태입니다. 태국 총리는 진앙지에서 1000km 이상 떨어진 방콕에서 유일하게 이 건물만 붕괴됐다는 것에 분노했고 철저한 조사를 하겠다는 강경한 태도를 드러냈는데요. 당국 조사 결과 중국산 저질 불량 강철 등 부실 자재가 사용됐다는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또 사고 현장에서 정보를 은폐하기 위해 공사 관련 서류를 빼돌린 중국인 4명이 경찰에 체포돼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토목공학자 등 전문가들은 이 건물이 대들보와 같은 보가 전혀 없이 수직 기둥의 바닥 슬래브가 곧바로 연결된 무량판 구조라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이로 인해 땅의 진동이 증폭됐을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다른 건물들이나 심지어 공사 중인 고층 건물들도 모두 안전했기 때문에 중국 건설사의 설계나 시공 자체의 잘못이 분명하다는 주장입니다. 현재 태국에서는 모두가 차라리 한국이 태국 감사원 청사를 지었더라면 이런 참사는 없었을 텐데라며 입을 모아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한국에게 맡겼다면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